알칼리성 식품인과 동시에 이 염분을 밖으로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감자가.
신장도 좋아요.
신장에도 좋고. 그래서 핵감자를 이렇게 캐다가 지금 삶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뚜껑 덮으면 돼요.
조금만 더.
뚜껑 덮어가지고 4분의 1쪽을 잘라서, 우리 딸이 자기는 입맛이 없어서 4분의 1만 먹겠다 그래서 4분의 1쪽을 잘라서 줬더니 4분의 4를 다 먹더라고요. <laughs> 먹어보니까 맛있다는 거죠. 그래서
2분의 1도 자르고.
이렇게 곁들여서 뭐 지금 살구가 뭐 지천에 좀 깔려 있고 그러니까 살구도 좀 같이 곁들여서 먹고,
살구도 신장에 좋아.
또 이제
철분이 많아, 음식.
오늘 이렇게 이것도 그냥 이렇게 떠먹어도 맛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지금 이게 한 냄비 한 게 이게 다 없어졌네요. 지금 이게 매실 장아찌를 같이 넣으면, 매실 장아찌가 새콤달콤한 맛이 같이 어우러져서 아삭아삭하고 맛있어요.
순식간에. 팩폭 먹자.
이게 라이브예요?
그게 라이프.
아, 그래서 이렇게 이왕 한 김에 이렇게 집에서 장마철이라든지 이럴 때 입맛 잃고 그럴 때는 밥이 먹기 싫고 밥 냄새도 싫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이게 전부 밭에서 난 것들이에요. 오이도 따고 밭에서 양파 거두들인 거, 당근 이런 것들을 다 식초 새콤달콤하게 재서 한 30분에서 1시간 뒀다가 뭐 오래될수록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걸 물기 꼭 짠 다음에 감자, 텃밭에서 딴 감자를 포근포근 압력밥솥에 접시 물 짜파가 놓고 접시 하나 뒤집어 엎고 압력밥솥에 삶아서 포근포근 익은 것을 으깨가지고 계란 3개 삶고, 그래서 으깨서 매실 장아찌하고 으깨가지고
맛있. 음. 매실장아 더 맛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만들 때는 이렇게 밑에다 상치하고 깻잎을 해서 철분 칼슘이 풍부하죠. 거기다가 이것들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철분통 끝내준다.
절반 먹고 나는 절반 남겼어요. 우리 식구들은 전부 2개씩, 1개씩 다 먹었어요.
나 또 샐러드 먹을라 먹을라.
그리고 이 샐러드도 이렇게 잘 팔려요. 만들자마자 이렇게 많이 먹었네요.
매실장아찌니까 더 맛있는데?
지금 이걸 그냥 지나가려다 보니까 너무 맛이 좋아가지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너무 쉽잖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꼭 사먹는 뭐 샌드위치보다도 집에서 이렇게 텃밭에서 나는 상치하고 깻잎,
음. 햄버거 저리 가라.
상치하고 깻잎이 엄청 몸에 좋아요. 철분 칼슘이 풍부할 뿐더러 몸이 허약하거나 병이 회복할 때는 이 깻잎을 하루에 5장에서 한 10장만 먹어도 기력이 나고.